시작.
엄마 축하합니다. 엄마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입상을 축하합니다. 우, 우. <laughs> 와! 엄마 축하해요. 입상 축하해요. 한마디 하슈.
아, 감사합니다.
한마디 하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엄마가 감사합니다고. 와, 이게 맛있는 무화과 케이크. 무화과 케이크 감사합니다. 해봐.
감사합니다.
네.
자, 여기다 시 감사합니다 해줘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락 버전, 락 버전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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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락, 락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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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먹자.
우와, 무화과 케이크. 우와, 아이고야, 손가락을 그냥 바로 찍어버렸어. 우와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라줄게.
잘 먹겠습니다.
라.
이거 설마 곰팡이야?
어?
아, 아니네, 아니네.
아니, 초, 첫농 떨어졌다.
아, 초다. 아, 그래.
<laughs> 신났네, 우주. 너무 신났어.
와, 이걸 어떻게 먹어?
우와.
이게 어떻게 먹어?
오, 너무 커.
맛있게 먹어보자.
무화과 진짜 많아.
자, 포크.
자, 문화 거.
자,
어. 한 번 더 먹은다.
네.
어, 먹은다.
마, 어, 마음 먼저 먹어, 우주. 어때?
은하도 줘.
은하도 많이 줄게.
음,
먹어보니까 어때, 은- 우주야?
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은하 거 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은하도 먹어봐. 어떤 맛인지 알려줘.
음, 음.
음, 거꾸로 돌려서 잡아.
무화과 맛있다.
무화과 맛있어. 와,
선생님 잘 먹겠습니다.
정말 잘 먹겠습니다, 선생님.
나경 선생님의 케이크야.
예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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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하? 왜, 껍데기? 아, 괜찮아. 그거 먹는 거야.
음.
먹는 거야.
은하, 사과 껍질도 먹을 수 있지?
어, 어.
그거랑 같은 거야.
같은 거야.
껍질로 먹는 게 엄청 건강한 거야.
어, 아빠 이것 봐. 아빠도 이것 봐.
빵 먹을래, 빵.
빵, 이거 봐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봐봐.
빵 먹을래.
좋아. 야.
우주야.
맞아, 우주 봐.
빵 먹을래.
음, 음, 빵. 오른쪽 빵. 그러면 여기, 여기 빵. 돌려보면 여기 빵.
여기 빵인데.
짜잔. 음.
빵 아니잖아.
음.
빵인데?
와, 맛있다.
맛있어요?
음, 맛있다.
자, 엄마 거 더 먹어, 그러면. 무화과 엄마가 들어갈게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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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는데.
음, 맛있어, 그죠?
음. 맛있는데?
음.
맛있는데?
음. 감사합니다. 음. <laughs> 맛있지? 그죠? 맛있지, 맛있지?
어, 많이 달지 않고 맛있다, 여보.
음. 음.
망도 맛있어.
음. 케이크 협찬 선, 나경 선생님. <laughs>
음.
음. 음. 은하. 음.
음, 맛있다.
음. 아빠도 맛있네.
음.
여보도 맛있어요?
이거 맛있,
네, 맛있어요.
음.
맛있어요.
음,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는데? 이러다가.
빵도, 빵도.
음, 빵.
응.
빵 더 줘? 음. 빵도 맛있다, 그치?
빵도, 빵도.
빵.
응.
빵빠라빵. 빵빵빵빵빠라빵.
빵 여기 있잖아.
음.
빵 없잖아.
여기 있네. 우주 말대로 여기 있네.
음.
이거 큰 거 엄마가 먹을까? 이거 같이 먹으니까 짱 맛있는데?
음, 맞아. 무화과하고 빵하고 같이 먹으니까
나 무화과 먹을 거야.
짱 맛있어.
예쁜이들은 무화과도 엄청 잘 먹는데.
음. 어, 나 예쁜 언니야?
음, 맛있다.
응.
<laughs> 그러면 같이 먹어야 되겠네? 무화과하고 빵하고.
잘랐다. 무화과 먹을 거야.
왜 안 먹을 거야? 왜 안 먹을 거야? 왜 안 먹을 거야? 왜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왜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왜 안 먹을 거야? 왜 안 먹을 거야? 왜 안 먹을 거야? <laughs>
나 무화과 좋아하는데.
음, 우주. 맛있게 먹어.
응?
음.
음. <laughs>
빵야, 빵야, 빵야,
음. 와, 다 먹어보자.
빵, 빵야.